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가루국을 만들 건데, 이 표지는 고추 추천고 꼭꼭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이 가루국 먹었는데 이게 뭐였지? 호모시기 꼬라꼬라 뭐 만들기였는데? 일단은 이거 맛있다 하는 분들도 있으시길래, 아니 제가 옛날부터 이거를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건 2,500원 주고 샀고, 제가 아직 가루국에 좀 많이 남아있는데 그것도 되면 영상 찍을 거고, 이게 호모시 꼬라꼬라 그거였는데, 아, 내가 이거 이름 아는데? 아까 전에 정보를 얻어왔거든요, 이 이름을. 아, 일단 네, 이거고요. 제가 옛날부터 먹고 싶었고 뭐 맛있다는 분들도 좀 있으시길래 이거를 한번 사봤는데요. 2,500원 주고 오늘 구입을 한 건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바로바로 가위, 맨날 필요한 가위. 박스 만들 때는 박스 만들 때도 맨날 필요한 가위네. 이거는 이거 만약에 초코바나나는 먹어봤고 이건 안 먹어보셨다 해서 하신 분들은 이거는 좀 초코바나나랑 비슷한 거예요. 이거는 꼭 안 만들어도 되고, 일단은 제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초코바나나랑 형식은 똑같아요. 그냥 이 설명서 안 보여도 돼요. 설명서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초코바나나랑 좀 만들기가 거의 비슷해가지고 일단 요거를 이 물엿을 사과 물엿일 거예요. 딸기 물엿이 아니라. 표지판에도 막 사과가 그려져 있나? 사과가 그려져 있었잖아요. 으! 아니 밖에 시끄러운 소리 안 난다면 양해 부탁드릴게요. 안 나면 괜찮고요. <laughs> 잠시만, 이런 물엿을 물엿이 좀 오늘따라 잘 안 짜지네. 한번 이 물엿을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엿 맛있네요. 새콤달콤? 이제 이런 사탕 같은 거를, 초코바나나에도 이런 거 있었는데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일단 이거를 이쑤시에 찍고, 아! 이게 들어갔다. 물엿을 찍고 이렇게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Very good. 맛있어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이건 제가 거실에서 먹겠습니다. 바이. 진짜. 거짓이 아닌 진짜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초코 바나나 같아요. 맛있다. 진짜 사과 맛이 진짜 나요. 맛있네요. 바이. 제가 이건 남은 건 제가 다 먹겠습니다. 맛있다.